다윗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법궤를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애꿎은 사람 하나 죽었단 말이에요. 자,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우리 마음의 중심에 거하실 수 있느냐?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마음의 중심 보좌에 앉으실 수 있느냐? 그 방법은 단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되는 거 아닙니다. 의식을, 어떤 의식을 잘 갖춘다고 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헌금 많이 드린다고 하나님이 내 중심에 오시는 거 아니란 말이죠. 새벽 예배 나온다고 뭐 그런다고 해서 이게 되는 거 아니란 말이죠. 무슨 뭐 봉사 많이 한다 그래서 되는 거 아니란 말이죠. 모든 것이 다 중요하고 좋습니다만 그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이 빠져버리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시는, 우리 마음 중심에 오시는 한 가지의 방법, 단 한 가지의 방법, 이건 제사장들이 의를 입는 거예요. 의를 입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의롭게 살아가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것. 아이고, 목사님 어떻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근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산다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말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직장 생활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아버지 노릇하고, 엄마 노릇하고, 아내 노릇하고, 남편 노릇하고. 자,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면 우리가 의의 옷을 입을 수 있고요. 또 그렇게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중심에 들어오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는 과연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과연 하나님이 내 마음의 중심에 계신지, 나는 정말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있는지, 손해를 보더라도 그 하나님의 방법대로 내가 장사하고, 손해를 보더라도 그 방법, 하나님의 방법을 쫓기 위해서 애를 쓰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 가정을 이끌어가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자녀를 기르고 있는지 그거 한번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훗날 우리의 인생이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았다고, 아, 나는 정말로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았어, 그렇게 평가가 되고 인정되어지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는 올바른 역사의식을 가져야 되고요. 그리고 올바른 목표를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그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의미 있는 인생이 될 줄로 믿고 그런 삶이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를 원한다면 올바른 섭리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하다 하는 거예요. 섭리에 대한 이해. 자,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내용이 그 얘기지요. 십일 절부터 십팔 절. 그런데요, 특히 이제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읽어보면은요, 계속해서 내가, 내가, 내가 그럼 내가, 내가, 내가. 여기 내가는요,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이거든요. 하나님. 특히 십오 절에 보시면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양식으로 그 빈민을 만족케 하리로다 그랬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책임지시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책임지시겠다는 말이에요. 너희가 정말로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느냐? 너희들의 미래는 내가 책임진다. 너희들의 미래는 내가 책임진다. 그러니 나의 섭리를 믿어라. 내가 너희들을 인도하는 것을 믿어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손길로 능력의 팔로 너희들을 인도하는 것을 너희들은 믿어야 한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염려와 걱정으로 말미암아 현재를 망쳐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인생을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아, 내가 노후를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가? 내 자녀들을, 자녀들의 앞길은 어떻게 될까? 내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느냐? 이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내가 뭘 남겨줘야 하는가? 앞으로 내 이 재산, 이거 내가 어떻게 써야 하는가? 그렇게 말이죠. 뭐, 뭐 염려할 거리가 많아요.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오늘을 헛되게 보낸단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들이 정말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너희들의 미래를 나한테 맡겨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책임지는 것이 절, 결코 아닙니다. 내 인생은요, 내가 짊어지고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섭리하시고 다스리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자손 대대까지 모든 우리의 인생을 눈동자와 같이 섭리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진정으로 믿을 때에 우리의 인생은 참으로 의미 있게 우리에게 다가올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얘기 하나만 하고 말씀을 마치지요. 아서 골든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작가였는데요. 예수 잘 믿는 작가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어느 날부터인가 아주, 아주 극심한 그 무기력증에 빠졌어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아무것도. 하루아침에 인생의 모든 것이 의미 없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크, 내가 글을 쓴다고 하는 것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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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하러 하는지를 모르겠고 말이에요. 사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상당히 아주 유명한 작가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선택하는 게 뭐냐면 자살이거든요. 자살. 그래서 내가 더 이상 살아서 뭐하냐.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그가 죽기 전에 내가 이 친구를 한번 만나고 죽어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고 가장 절친했던 친구를 만납니다. 이 사람이 그 정신과 의사고요, 상담가였는데 그 친구를 만나서 자기의 속마음을 다 털어놓아서 아무것도 내가 지금 뭐 어떤 의미를 찾을 수가 없다고. 살아가는 것도 직장생활하는 것도 가정생활하는 것도 내가 아무런 의미를 찾을 수가 없다고. 내가 죽으려고 그런다고. 그러니까 그 의사가 그 얘기를 쭉 이렇게 듣고요, 아서 골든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네, 자네가 어릴 때 가장 좋아했던 일이 뭐였나? 한참을 생각을 하다가 아서 골든이 이렇게 얘기를 대답을 합니다. 어릴 때 내가 바닷가에 살았는데 그 바닷가에서 파도 소리를 듣고 또 갈매기가 날아가면서 끼룩끼룩 하는 거 듣고 그거 보고 할 그때 참 좋았다고. 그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이 친구 의사가 내가, 내가 자네한테 처방전을 써줄 테니까 내일 만나자고. 내일 열 시에 만나자고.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그 둘이 다시 만났어요. 만났더니 그 의사가 아주 꼼꼼하게 적힌 네 가지 처방전을 그에게 줍니다. 네 가지의 처방전. 그리고 주의를 줍니다. 뭐라고 주냐면요, 이 처방전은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약을 시간에 맞춰서 먹듯이, 예? 시간에 딱딱 맞춰갖고 약 먹어야 약이 효과가 지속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약을 시간에 맞춰서 먹듯이 꼭 그 시간에 펴봐야 한다고. 이 처방전을 이거, 이거 꼭 제 시간에 여기 적힌 시간대로 그렇게 이 처방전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네가 어릴 때 자랐던 그 바닷가에 거기 가서 이 처방전을 펴보라고.
자, 그래서 이 아서 골든이 그 처방전을 가지고 자기 고향으로 갑니다. 그리고 아침 아홉 시에 첫 번째 처방전을 뜯었습니다. 처방전에 뭐라고 써 있냐면, 자네 이 처방전을 열어볼 때쯤이면 바닷가에 가 있겠구만. 그곳에 앉아서 파도 소리와 갈매기 소리를 두 시간 동안 듣고 있게. 첫 번째 처방전이 그거예요. 뭐 무슨 뭐 신기한 것이 있는 줄 알았는데 두 시간 동안 그 파도, 파도 치는 걸 보고 갈매기 소리를 듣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래서